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께 거하는 삶을 삽시다. 이사야 강해 24번째 시간입니다. 바벨론은 세속 권세의 중심을 의미를 합니다. 하나님은 하늘 높이 치솟은 바벨론의 교만을 꺾어버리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바벨론을 멸망시키기 위해 진노의 막대기를 준비하셨습니다. 곧 바벨론에 하나님의 진노가 쏟아지게 될 것입니다. 먼저 첫 번째로 1절에서 5절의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은 죄악을 심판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1절에서 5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바벨론에 대하여 받은 경고라. 너희는 민둥산 위에 기치를 세우고 소리를 높여 그들을 부르며 손을 흔들어 그들을 존귀한 자의 문에 들어가게 하라. 내가 거룩하게 구별한 자들에게 명령하고 나의 위엄을 기뻐하는 용사들을 불러 나의 노여움을 전하게 하였느니라. 산에서 무리의 소리가 나미어 많은 백성의 소리 같으니 곧 열국 민족이 함께 모여 떠드는 소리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싸움을 위하여 군대를 검열하심이로다. 무리가 먼 나라에서 하늘 끝에서 왔으며 곧 여호와와 그의 진노의 병기라. 온 땅을 멸하러 함이로다. 아멘. 오늘의 장은 선지자 이사야가 바벨론의 멸망에 대해 예언한 말씀을 말하고 있습니다. 바벨론은 유브라데 강변에 위치한 갈대아의 수도였습니다. 바벨론은 세속 권세와 어두움의 도시로 묘사가 됩니다. 요한계시록 14장 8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또 다른 천사 곧 둘째가 그 뒤를 따라 말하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모든 나라에게 그의 음행으로 말미암아 진노의 포도주를 먹이던 자로다 하더라 라고 묘사가 되어 있습니다. 즉 죄악과 타락과 교만의 도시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바벨론을 멸하시기 위해서 군대를 소집을 하십니다. 바벨론의 침공자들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별다른 어려움이 없이 바벨론의 도성을 정복합니다. 하나님은 죄악의 도성 바벨론을 멸하시기 위해 친히 진노의 막대기를 준비하셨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이 명하신 전쟁을 수행하기 위해 모였습니다. 하나님은 죄악된 도성을 멸하시기 위해 하늘 끝에서라도 진노의 막대기를 불러오십니다. 죄악으로 타락한 세력은 결코 진노의 심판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교만과 타락은 반드시 그 죄값을 치르게 됩니다. 두 번째로 6절에서 12절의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은 철저하게 심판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6절에서 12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애곡할지어다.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으니 전능자에게서 멸망이 임할 것임이로다. 그러므로 모든 손에 힘이 풀리고 각 사람의 마음이 녹을 것이라. 그들이 놀라며 괴로움과 슬픔에 사로잡혀 해산이 임박한 여자같이 고통하며 서로 보고 놀라며 얼굴이 불꽃 같으리로다. 보라, 여호와의 날 곧 잔혹히 분냄과 맹렬히 노하는 날이 이르러 땅을 황폐하게 하며 그 중에서 죄인들을 멸하리니 하늘의 별들과 별무리가 그 빛을 내지 아니하며 해가 돋아도 어두우며 달이 그 빛을 비추지 아니할 것이로다. 내가 세상의 악과 악인의 죄를 벌하며 교만한 자의 오만을 끊으며 강포한 자의 거만을 낮출 것이며 내가 사람을 순금보다 희소하게 하며 인생을 오빌의 금보다 희귀하게 하리로다. 아멘. 바벨론은 슬피 울며 통곡을 해야 합니다. 심판이 너무나 무섭고 잔인하기 때문입니다. 이 심판은 바벨론에게 너무나도 절망적입니다. 이 심판이 전능하신 하나님께로부터 왔기 때문입니다. 인간이 피할 수 없는 심판입니다. 바벨론 주민들은 공포로 인해서 손의 힘이 풀릴 것이고 마음이 녹아내릴 것입니다. 갑작스런 전란으로 인해서 이들은 해산하는 여인처럼 고통스러워할 것입니다. 맹렬한 공포로 이들의 얼굴을 붉게 타오를 것입니다. 하늘의 별들도 빛을 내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심판의 날에 더 이상 은혜의 빛을 비추지 않으십니다. 심판의 목적은 모든 죄악과 교만을 근절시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얼마나 맹렬한지 그날에 살아남은 주민들은 오빌의 금보다 더 희귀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노하기를 더디하시지만 공의로 죄악을 심판하실 때에는 매우 철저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실 때 하나님의 뜻대로 경건하게 살아가야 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13절에서 22절의 말씀을 보시면 세상의 자랑은 헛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13절에서 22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나 만군의 여호와가 분하여 맹렬히 노하는 날에 하늘을 진동시키며 땅을 흔들어 그 자리에서 떠나게 하리니 그들이 쫓긴 노루나 모으는 자 없는 양같이 각기 자기 동족에게로 돌아가며 각기 본향으로 도망할 것이나 만나는 자마다 창에 찔리겠고 잡히는 자마다 칼에 엎드러지겠고 그들의 어린 아이들은 그들의 목전에서 메어침을 당하겠고 그들의 집은 노략을 당하겠고 그들의 아내는 욕을 당하리라. 보라, 은을 돌아보지 아니하며 금을 기뻐하지 아니하는 메대 사람을 내가 축농하여 그들을 치게 하리니 메대 사람이 활로 청년을 쏘아 죽이며 태의 열매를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며 아이를 애석하게 보지 아니하리라. 열국의 영광이요 갈대아 사람의 자랑하는 놀이가 된 바벨론이 하나님께 멸망당한 소돔과 고모라 같이 되리니 그곳에 거주할 자가 없겠고 거처할 사람이 대대에 없을 것이며 아라비아 사람도 거기에 장막을 치지 아니하며 목자들도 그곳에 그들의 양떼를 쉬게 하지 아니할 것이요 오직 들짐승이 거기에 엎드리고 부르짖는 짐승이 그들의 가옥에 가득하며 타조가 거기에 깃들이며 들양이 거기에서 뛸 것이요 그의 궁성에는 승냥이가 부르짖을 것이요 화려하던 궁전에는 들개가 울 것이라. 그의 때가 가까우며 그의 날이 오래지 아니하리라. 아멘. 심판의 날은 단순한 전란의 날이 아닙니다. 하늘이 진동하고 땅이 흔들리는 심히 두려운 날입니다. 그날에 바벨론 주민은 도망가기에 급급할 것입니다. 혼비백산하여 도망친다 해도 침략자들에게 잡혀서 잔인하게 살육을 당할 것입니다. 침략자들은 일말의 자비도 베풀지 않을 것입니다. 이들은 부모 앞에서 아이를 메어치고 부녀자를 욕보일 것입니다. 이들은 메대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은금을 바라지도 않고 오직 바벨론의 살육에만 관심을 가질 것입니다. 바벨론은 열국의 보배요 갈대아인들의 자랑이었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소돔과 고모라 같이 여기십니다. 세상이 그토록 자랑하던 영광의 도시 바벨론은 더 이상 하나님을 대적한 죄값을 철저하게 치르게 될 것입니다. 번잡하던 도성이 더 이상 사람이 거주할 수 없는 폐허로 변해버릴 것입니다. 세속의 영광은 헛되지만 우리 하나님은 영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자기를 경외하다는 자를 지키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공의와 하나님이시기에 인간의 죄와 타락과 교만과 오만을 용서하지 않으십니다. 아무리 세상에서 남부러울 것 없이 산다 해도 하나님이 보시기엔 다를 수 있습니다. 세속의 가치를 추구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따라가며 하나님을 경외하기를 바랍니다. 겸손하고 온유하게 오직 하나님의 뜻을 쫓으며 살아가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